오늘은 여름맞이 냉면을 위한 열무김치를 담아볼 거예요. 열무김치 무섭고 겁나시죠? 김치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 이러시잖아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텐데 생각보다 굉장히 쉽고 간단해요. 겁내지 마시고 따라와 보세요. 먼저 열무 한 단. 보통 얼갈이 배추하고도 같이 담으시는데 저의 유튜브 방송 보시는 분들은 거의 1인 가구라든가 작은 한 3, 4인 가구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열무 이거 한 단 해도 양이 꽤 많거든요. 얼갈이 배추는 일부러 추가하지 않았어요. 딱 한 단만. 열무 한 단. 그리고 양념. 되게 간단하죠? 밥 100g, 생강 다진 거, 저희 엄마는 거짓말로 넣는다라고 표현하시는데 반 티스푼 정도, 소금, 그리고 고춧가루는 한 컵, 마늘 저는 7알 정도 준비했는데 다진 걸로는 한 큰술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쪽파는 한 줌, 양파 한 개, 대체당, 홍고추. 저는 이번에는 스테비아가 들어간 이 마이노멀 제품으로 준비해봤는데 평소에는 그냥 알룰로스 쓰는데 오늘은 왜 스테비아 들어간 거 준비했냐? 저희 작은 할머니께서 김치를 정말 맛있게 담그세요. 그래서 지난번에 열무김치를 담아주셨는데 저는 그분의 김치는 마음 놓고 먹거든요. 설탕을 안 쓰세요. 대신 신화당, 뉴슈가를 쓰세요. 근데 약간 뉴슈가 맛이 스테비아 맛하고 조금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스테비아가 들어간 알룰로스 준비했는데 에리스리톨이나 몽크프룻 이런 걸로 대체하셔도 돼요. 다듬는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씻어서 바로 통에 담아줄게요. 열무는 많이 만질수록 풋내가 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아기 다루듯이 살살 씻어주세요. 열무를 고르실 때는 최대한 좀 가늘고 얇고 싱싱한 걸로 구입하시면 돼요. 그리고 사온 날 바로 김치를 담으셔야지, 사놓고 한 며칠 뒀다가 하면 잎이 누렇게 뜨거든요. 근데 저는 방금 전에 마트에서 사왔고 싱싱해서 노란 잎이 한 장밖에 안 나왔어요. 이제 열무 자르기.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 정도 큰 거는 칼로 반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 잘라주세요. 안 잘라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한번 담아 놓으시면 맛있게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손 안 가는 방법으로 하려고 풀도 안 쓰는 걸로 골랐거든요. 오늘은 불 하나도 안 쓰는 레시피. 전기는 써야 돼요. 블렌더 한번 써야 돼가지고. 얼갈이 안 사길 진짜 잘했네요. 고난과 역경에 열무 다듬고 씻고 자르기 과정이 끝났어요. 이제 여기다가 소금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을 부어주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열무가 좀 많은 것 같아서 소금을 반 컵만 더 넣을게요. 열무가 잠길 만큼 부어주세요. 이렇게 놔두고 10분, 뒤집어서 10분 이렇게 놔둘 거예요. 그럼 그동안 양념 준비해 볼게요. 블렌더에 밥 100g, 마늘 다진 거 한 큰술 하셔도 되고 이렇게 저처럼 생거 6, 7개 하셔도 돼요. 생강 거짓말로. 홍고추 이렇게 해서 물 좀 넣고 갈아줄게요. 알룰로스는 4숟가락만 넣을게요. 이게 그냥 알룰로스는 설탕보다 덜 달고요. 마이노말 알룰로스는 스테비아가 들어서 좀 더 달더라고요. 다 넣었고 물 좀 넣고요. 고춧가루를 넣고 갈아줘도 되는데 저희 엄마는 굳이 안 갈아도 되고 고춧가루 보여도 돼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물 좀 넣고 좀 불려 놓을게요. 고춧가루를. 이렇게 해서 옆에 놔두세요. 양파는 채 썰어 주시고요. 저도 김치는 처음 담가 보는데 지난주에 한번 연습으로 만들어 봤어요. 맨날 엄마가 담아주셨는데 또 여러분들한테 열무김치 담아서 냉면 만들어 먹는 거 알려드리고 싶고 제가 할 줄 알아야 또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드리니까 대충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제 시간만 기다리면 돼요. 열무가 절여지는 시간. 이제 10분 좀 지났거든요. 뒤집어 줄게요. 손 넣어서 조심스럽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이럴 때 저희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열무가 다시 밭으로 가려고 그런다고. 간이 안 짠가? 반 컵 더 넣어줄게요. 지난주에 담았던 것보다 양이 좀 많아서. 이렇게 해서 10분 또 뒤집어서 10분 놔둘게요. 10분이 지났어요. 이제 뒤집어 줄게요. 10분만 있으려고 했는데 제가 핸드폰을 하다 보니까 20분이 딱 지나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괜찮게 절여진 것 같아요. 그러면 물을 따라 버리고요. 그리고 여기에 다른 볼에다가 열무를 건져주시고, 살짝 밭으로 가려고 하는 느낌이 좀 있는데 이따가 그 국물 만들 때 좀 더 간을 세게 하면 되니까 풋내가 안 날 정도만 절여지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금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넣을게요. 아까 양념, 고춧가루 불려놓은 거랑 양념 남은 거 물로 씻어주세요. 물을 반 정도 더 담아주실게요. 여기부터는 약간 개인 취향이에요. 이 밥 갈은 거랑 고춧가루를 잘 풀어주시고요. 소금을 충분히 녹인 다음 간을 한번 보세요. 그래서 좀 짠데? 이 정도. 왜냐면 열무를 절이긴 절였는데 그래도 간이 맞아지고 우리는 또 냉면을 만들어 먹을 거니까 면을 또 적셔 먹을 거니까 좀 짠데? 이 정도. 짜고 달고 좋아요. 근데 소금 반 컵만 더 넣을게요. 제가 원하는 그 약간 뉴슈가 단맛? 이런 단맛이 나서 좋네요. <laughs> 이 열무김치는 싱거운 거보다 짠 게 나아요. 왜냐면 짜면 물 타 먹으면 되거든요. 열무, 물국수, 냉면 이런 거 해 드실 때. 이제 열무 다시 넣어줄게요. 그리고 아까 파랑 양파. 다시 열무. 국물이 조금 모자라요. 물에 소금을 타서 좀 더 넣어줄게요. 김치는 눈대중이에요. 잘 섞어주세요. 간을 다시 봐볼게요.
좀 싱거워졌어요. 먹기 딱 좋은 간인데 김치는 좀 짜야 되니까 반 컵 정도 더 넣을게요. 짜요. 딱 좋아요. 그러면 소금이 한 2컵 정도 들어간 것 같죠? 열무 한 단에 소금 2컵. 이제 뚜껑을 닫아서 실온에다가 요즘 날씨는 한 3일이면 될 것 같고 좀 더 더워지면 6월, 7월 되면 한 이틀 정도 밖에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조금만 더 익으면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요럴 때 냉장고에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제 뚜껑 닫아서 밖에 놔둘게요. 자, 3일이 지났어요. 비주얼은 괜찮은 것 같죠? 냄새도 너무 좋아요. 이제 냉면을 만들어 볼게요. 그때 콩국수 만들 때랑 동일해요. 라이트 누들, 오이. 대망의 시식 시간이에요. 국물 색깔 너무 훌륭하죠? 이렇게 먹으려고 조금 짜게 담았잖아요. 오이면, 곤약면, 갈비. 관련 영상에 라갈비 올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같이 해서 드셔보세요. 요거도 하나 넣어 먹어야지. 맛있겠다. 올 여름은 이거 하나면 끝이네요. 제가 식탐이 좀 있어가지고요. 탄수식 할 때도 막 2인분씩 먹고 이랬거든요. 이 열무냉면은 엄밀히 말하면 keto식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지방이 좀 모자라니까. 참기름, 들기름 둘러주면 되겠다. 들기름 좀 둘러주시고, 아보카도 넣었고, 계란 있고, 라갈비 있고, LA갈비. 시판하고는 맛이 좀 다른 게 시판에는 설탕을 엄청 넣잖아요.
단맛이 안 나니까 그냥 열무김치에 조금 맛있을 정도의 단맛만 나니까 좀 더 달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에 이렇게 푸지 마시고 국물에 알룰로스나 에리스리톨, 몽크프룻 같은 거 섞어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것 같고, 그냥 개운하게 담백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그냥 이렇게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먹고 싶은 걸 다 만들어 먹을 수 있는 키토제닉 라이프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이제 빨리 먹어야지. 고기 고기.